아빠가 제 마지막이 서울대 언어학과 발표였는데 아버지가 떨어지라고 빌었어.
청춘은 청춘에게 주기 아깝다. 조수빈 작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이십 대 때 버킷리스트로 책을 내는 게 꿈이었는데 사십 대에
네. 네.
음,
나왔네요.
아, 그니까요.
네.
게을러가지고.
<laughs> 그래도 책을 내보자 하고
<laughs> 네.
음,
이렇게 생각한 글이 이렇게 글쓴이의 말에
음,
네.
담겼더라고요.
네.
음,
어떤 마음으로 그래도 이제 책을 꼭 한번 내봐야지 이렇게.
그러니까 처음 이 책을 썼을 때는 어, 속칭 얘기하는 출세하고 싶은 마음이 강했던 것 같아.
음.
내가 이제
아,
음,
아, 에, 아나운서로도 성공하고
네.
음,
작가로도.
책을 내면 그게 뭔가 어떤 그, 그 시절만 해도
더 완성되는 느낌.
음,
유튜브도 없던 시절이니까
네네.
음,
책 한 권 내고 이런 것 자체가 좀, 음, 훈장 같은.
그쵸.
아,
그렇죠.
그래서
네.
음,
아마 이십 대 이 책이 나왔으면 굉장히 잘난 척이 많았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제 사십 대가 돼서 쓰니까 계속 고민이 많았죠.
음,
이거 지금 트렌드도 안 맞을 것 같고 내도 되나,
음,
음.
음,
음, 음,
버릴까, 낼까. 근데 이번 이미 출판사 계약은 했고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냈는데 거기 말이 제가 맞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어릴 때는 대단한 사람들이 책을 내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좀
음.
음, 네,
살다 보니까 그 우리가 책 내신 분들 실제로 만나보면은 솔직히 말하면 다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.
맞아요.
음,
좀 티비나 책에 나온 사람들의 말을 다 믿을 것도 아니더라고요.
음,
네.
살다 보니까 또 말로 흥한 자가 말로 망한 경우도 많이 보니까
네. 음. 음.
네, 음, 음,
점점 그렇게 책이라는 게 멀어지더라고, 나한테서.
음,
음.
멀어지다가 어느 순간 되니까 아, 이 사람이, 책을 낸 사람이 대단하건 대단하지 않건 내가 한 권의 책을 읽고 남는 게 있다면
음, 음,
네.
음, 음,
그것만으로 되는 거다.
어, 맞아요.
내 책도 혹시 난 대단한 사람 아니지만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뭐 한
음,
음.
사람이라도.
음,
네.
그리고 더 길게는 나중에 아이들이 커서 책을 봤을 때 그냥 그래도 제가 그때 가서 다 막 미저고자 얘기하기 힘들잖아요.
음,
음.
음,
예. 좀 그런 소박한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누군가한테 좀 훨씬 좀 잘난 척으로 보이지 않을까.
음. 아, 그럼
예.
음,
그런 걱정도 좀 했었고.
나의 삶에 대한 얘기니까요.
네네.
네,
네. 근데 어떻게 아나운서는 하, 한 번에 그렇게 되셨을까요? <laughs> 그런 게 자랑이라면
저도 그게 되게
네.
자랑일까?
미스테리인데 제가 대학 다닐 때는 이제 전혀 멋도 못 부리고 촌스러운 학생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,
음,
그 막 잠자리 안경을 쓰고 막 그러셨다고 하잖아요.
오히려. 안경을 한 삼 학년 때까지 썼어요,
어,
어.
제가.
오,
눈이 시, 시력도 되게 나쁘고, 그리고 제가 약간 의외로 또 사교적이지가 않아갖고 이렇게 강의실 구석탱이에 있다가
어,
음,
나갔고요. 원래는 꿈이 기자였어요.
아.
원래는 꿈이 기자였고, 삼 학년 때 어떻게 친구 따라가지고 그 유니버시티 대회를 나간 거예요.
어,
미스 유니버시티 나간.
어, 그러니까 미스.
대단한 대회는 아닙니다. 아니,
아, 대,
네,
그 대회에서 싫어하시겠네.
대단해요.
<laughs>
네.
그쵸, 그쵸.
아무튼 근데, 근데
네.
음, 음,
나갔는데 예선을 아주 아슬아슬하게 통과했어요. 근데
어.
어, 음,
예뻐서 통과한 게 아니고 그 당시에 서울대 여학생들이 그런데 안 나갔습니다. 그러니까
음,
어.
학벌이 워낙 튀니까
음,
아, 그래요?
붙여준 거예요, 본선에. 근데 우리가 이제 그 특징이 뭐냐면 어딜 가면 일 등 하고 싶은 거야.
어, 음, 네,
음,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합숙할 때 제가 엄청 열심히 했어요.
그치. 네.
막 워킹 연습도 엄청
어,
음.
열심히 하고
네네.
어,
화장도 못하는데 엄청 연구를 한 거야. 내가 또 그, 그래서 제가 본선 성적이 훨씬 좋았죠.
네.
다
아,
아,
이쁜 애들밖에 없었는데,
예선보다.
음,
근데 그 과정이 어, 나도 약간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서도 될까?
음,
막 이런 마음과, 원래는 제가 뉴스 앵커를 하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아나운서에 대한 약간 스물스물 그
음, 음,
아,
음,
용기가 올라온 거예요.
화장한 얼굴 보니까 예뻐. 뭐 이래.
아, <laughs> 아니, 그건 아닌데.
<laughs> 네.
그리고 그래서 책 속에 나오는데 아나운서 학원 등록을 하죠, 이제.
음,
삼 학년
아,
어.
겨울방학 때.
아, 그 경험을 하고 나서 아나운서
예, 예.
아, 유니버시티에서 결과는 어- 어땠어요?
등록하신 거예요? 음.
그때 삼 등 했거든요.
와, 예.
솔직히 학벌 특혜를 본 것 같아요.
음, 음,
그 뒤로는 서울대 출신도 뭐 연예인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그때 진짜 없었어요. 김태희 씨가 나오기 전이거든요.
음. 아,
어.
어,
어, 그러니까 서울대 끝나는 거야 그냥.
어.
<laughs> 그래서 아, 서-,
야, 네.
어,
학벌 덕을 좀 봐서 입상을 한 거지 제가 미인이어서 뽑힌 건 진짜 아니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,
음,
어.
그래서 이제, 어, 아카데미 갔는데 또 거기서도 기죽는 일도 많았고, 근데 그래도
음, 음,
음,
겉으로는 당당하려고 되게 노력했었죠. 예,
네.
어,
예.
아버지는 좀 반대하셨다고.
어, 아빠는 네가 무슨 아나운서냐 헛바람 들었다고 하셨어요.
어.
예,
그럼,
어,
허영심.
그럼 뭐 하길 바라셨어요, 아버님은?
저희, 저는 어릴 때부터 공부는 잘했거든요. 그러니까
음,
그렇죠.
아버지가 고시 공부하길 바랬고, 제가 여기 처음 얘기하는데 대학 갈 때 고대 법대랑 아주대 의대를 다 합격을 했었어요.
음, 아, 음, 아,
와, 진짜 수재시다.
예. 근데 의대는 그냥 성적 맞춰서 한, 이렇게 하면
네.
음,
정말 재수없죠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
아니, 아니.
의대 성적 맞춰 같은 뭐 이런.
아니 근데 그때 교차 지원했는데 다 합격을 했는데 의대는 제가
어, 어, 음,
음,
지금 좀 적성에 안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좀 덜렁거린 성격이라서
음, 음,
음.
의료사고를 낼 것 같았고,
네.
어,
아버지는 고대법대 가길 되게 원하셨어요.
아, 음,
판사나 검사가 되게 바랬고, 아마 제 성격하고도 되게 맞았을 것 같아.
음. 음.
음,
음, 네, 네.
수사 되게 잘할 것 같지 않아요?
어.
예.
치, 치밀하게.
예. 지금, 어, 김앤장에서 지금 변호사가 됐을 것 같은데.
끝까지.
근데 제가 고삼 담임 선생님이 발표를 잘하니까
어, 음,
음,
아나운서 한번 해봐라 이러시더라고요.
아,
음.
근데 그때 보니까 아나운서는 차마 못할 것 같고 기자를 해보면 어떨까.
음, 음,
음,
그래서 이제 서울대 언어학과, 뭐 고대 법대, 아주대 의대 붙었는데 제가 이제 언어학과 갑니다.
아,
우리 아버지는 울었어. <laughs> 어,
음,
음.
야, 이런 얘기는 되게 죄송한데
어, 네.
네.
너무 재수없죠?
아니, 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. 전혀. 그-
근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여자는 그렇게 생각하신 거예요. 저희는 되게 평범한 가정이에요, 저희 집은.
음, 음,
음,
그러니까 여자는 자격증이 있는 직업을 가져야 된다.
그쵸. 전문
어,
전문직.
어떤 그런
어.
음,
걸 해라.
의, 의사가 참 좋지만
음.
음,
우리 집이 병원 차려줄 형편은 아니고 또 네, 내가 아버지가 봐도 너는 분명 의료사고 된다.
음, 음.
어.
<laughs> 그러니까 법대는 그래도 문과
<laughs>
음, 음,
체질이니까 맞을 것이다.
예.
그래서
음.
음.
아빠가 제 마지막이 서울대 언어학과 발표였는데 이런 얘 다음에 에세이 써야겠다.
음,
이런 거 궁금하지 않아요?
음. 네, 재밌어요.
예,
어, 아버지가 떨어지라고 빌었어.
아, 그럴 수 있죠. 아버지 입장에서 그러실 수 있죠.
아, 어,
예.
예.
그래서 아빠한테 약속을 하기 내가 서울대 가서 전과를 하겠다.
음,
아.
왜냐면 언어학과가 그렇게 어, 서울대 안에서는 아주 인기학과는 아니에요, 사실.
어, 음,
음.
뭐 인문대가 다 그렇지만.
네,
근데 갔어. 갔는데 적성에도 잘 맞고
음,
네.
교수님들이 잘해줘. 그리고 제가 첫 책에 나오는데
어,
음,
어, 일본 교환 학생 이렇게 단기로 갑니다.
예. 네.
네.
그 과에서 보내준 거거든요.
음.
네,
그러니까 그걸 보내주니까 제가 또 사- 의리가 있어가지고
음, 예, 예.
전과하기가.
아유, 학교에서 그것도 보내줬는데 내일은 전과하면은
음, 음,
음.
안 될 것 같은 거예요.
먹튀 같은 느낌이,
예.
<laughs>
예.
예. 그래가지고 그냥 다녔지 끝까지.
아.
예.
아,
그래서 이제 아나운서 시험을 치는데
예. 치는데 예.
음,
그래서 보통 한 번에 붙는 분들이 별로 없나 봐요.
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첫 해에 준비 전혀 안 된 상태에서 졸업 예정자 아니어도 볼 수 있는 게 에스비에스 시험 한번 봤어요.
예.
어,
거기는 준비가 하나도 안 돼서 한 삼 차, 사 차까지 갔다가 떨어졌고,
아.
음.
음.
근데 그때는 뭐 정확한 의미에서 응시라고 보기는 어려웠던 것 같고, 예.
그때 에스비에스는 누가 됐어요?
그때 누가 됐지? 아, 정미선 아나운서.
어, 정미선.
예,
음.
아, 예.
정미선 아나운서. 근데 저는 그때는 진짜 막, 진짜 그냥 간 거고,
음, 음,
음,
두 번째 해가 엠비씨랑 케이비에스 시험이 있었거든요.
음,
네.
근데 제가 삼 학년 때부터 준비해서 진짜 열심히 했어요.
음.
어.
진짜.
그게 어떻게 한 게 그렇게 어떻게 열심히 하셨어요?
네. 일단은 제가 스터디를 구성을 하는데 그 당시만 해도 졸업반이 아니면 스터디 모임에 가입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.
아, 삼 학년이라서.
예.
아, 네.
네.
그래서 제가 가, 제가 만들었지, 스터디를.
아.
어,
만들고 되게 빡세게 운영시켰어. 막
아.
음,
늦으면 벌금 받고 막 숙제도
네.
<laughs> 음,
많이 내고 내가 반장 역할을 한 거예요.
네.
음,
그리고 어, 학원 다닐 때도 항상 한 시간 먼저 가서 한 시간 동안 발음 연습하다가
음.
아,
하고 끝나고도 선생님한테 꼭 질문하고
음.
음,
그냥 이제 공부하듯이 했던 것 같아.
아.
어,
그리고 이제 그 아카데미 가면은 수정을 해주잖아요. 뭐 머리는 이렇게 해라 말하면은 그 동네 미용실에 갈지언정 꼭 뭔가 바꿔놓고
음.
오,
음.
옷도 학생이니까 정장을 매일 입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뭐 티셔츠를 사도 약간 정장 필 나는.
음,
그래서 제가 대학교 때 사진을 보면 굉장히 노숙해 보여.
음,
어.
<laughs> 그래서 예, 예.
그쵸. 직업인처럼 보여야 하니까.
머리도 기르면 훨씬 예뻤을 텐데
음, 음,
어.
머리도 그때만 해도 헬멧 머리 하던 시절이잖아, 아나운서들.
아,
머리도 항상 삼 학년 때부터는 짧게 자르고.
음.
음,
근데 항상 아나운서처럼 행동을 하려고 했고 아빠가 맨날 걱정하시더라고요.
음,
어디 은행이라도 취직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아빠가 봤을 때 절대 안 될 것 같은 거지, 이제.
음,
아.
좀 특별한 사람들이 되는 직업 같으니까.
예,
그래서 그래요.
어,
진짜 뭐 열심히 했다고밖에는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,
음.
음.
예, 예.
그러니까 뭐 삼 학년 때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한 이 년
네.
음.
가까이 준비를 계속 하신 거잖아요. 그럼 빡세게.
그쵸. 그리고, 예, 그리고 일 학년 때도 뭐 어쨌든 기자 공부했으니까
네.
그렇죠.
비슷한 과정에 공부를
마음에 두고 있었으니까.
어, 언론고시 준비.
했고, 음,
예,
예.
야,
그래서 조금 요새는 더 힘들 건데요.
음.
그때 제가 이제 기자 공부도 했기 때문에 필기 시험 점수가 상당히 높았고
음,
음.
한국어 능력 시험이 처음 생겨요. 그때 케이비에스에. 내가
어.
어.
운이 좋은 거야, 내가.
어.
어.
제가 대학교 때 국어 과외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.
아, 또
어.
선생님, 어, 완전 그래서 제가 일 등 한 거예요.
언어학까지 전공하셨으니까.
와.
어.
전혀 예상하지 못하게.
음.
아.
근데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좀 잘난 척을 하자면 성공하신 분들을 비결을 보면은 운이 되게 중요한데 그 운이 그냥 오는 건 아니고
음. 음. 음.
음,
뭐가, 뭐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. 근데 저
그쵸, 그쵸.
음.
때는 케이비에스에 처음으로 한국어 능력 시험이 생기는데
음.
음.
일 등한 애를 떨어뜨리기가 쉬울까요?
음,
아주 엉망진창이 아니면?
음,
어, 그러네요.
네, 그 덕을 많이 봤다고 생각해요.
예.
근데
아.
어.
오히려 뽑힐 때는 제가 굉장히 어리숙하고
네,
음.
좀 지금 봐도 정말 아, 어떻게 됐을까 싶을
아.
음.
정도로 뭐 발음도 이상하고 방송도 잘 못하고 그랬는데 그 덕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
음.
음,
아나운서로서의 소양이 있잖아요. 뭐 발성, 발음, 또 지식 이런 것들이 나한테 어떤 삶에 어떤 영향을 줬어요?
네, 예.
그래서 이제 삶이 많이 달라졌는지 그런 게 궁금해요. 네.
제가 저는 입사하고 한 삼 년을 거의 삼 년 제가 바로 메인 앵커 되신 줄 많이 아는데 삼 년 동안 되게 작은 방송을 많이 해서 리포터 막 일 분짜리 나오는 뉴스 새벽부터 밤까지 그때 주 칠 일도 되게 많이 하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.
네. 어.
저는 이게 약간 완성돼서 입사했다기보다는 어, 저희 동기들은 다 그때 엠씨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저만 코너였어.
음. 음.
삼 년을 그렇게 했는데 그때는 막 회사 다니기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
음,
제가 재능도 없는데 했으니까.
음.
근데 또 제가 범생이 기질이 있으니까 되게 열심히 하고 집에 와서도 발음 연습도 되게 많이 하고
음.
음,
케이비에스가 좋은 게 선배들이 되게 엄하세요.
네.
음.
이렇게 많이 가르쳐 주시니까 저를 붙들고 많이 가르쳐 주셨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삼 년 동안 다시 아카데미를 다니는 사람처럼
어.
어.
근데 그 당시는 지금 말로 할 수 없는 자괴감이 참 많았어요.
음.
왜냐면 방송국 가니까 이쁜 사람도 많고 잘난 사람도 많고 잘 못한단 말이에요, 방송은. 근데 그렇게 뭐 가랑비에 옷 젖듯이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눈에 띄었겠죠.
음,
그래서 어 나도 생각도 안 하게 메인 앵커 된 거야 이제.
음.
<laughs> 그래서 앵커 되고도 준비가 많이 안 됐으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했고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먹고 살고 방송하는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.
음. 음.
예.
음,
이전에는 어땠어요?
예.
발음, 발성 이런 게?
너무 안 좋았죠.
음.
어.
헬이었죠, 헬.
다?
매일매일 연습했어요, 매일매일 진짜.
어.
그리고 쉐도잉이라고 하잖아요. 선배들 거 보고 또 따라하는 거를
네. 아.
음.
되게 많이 했어요, 저는.
어,
아. 영어 쉐도잉만 하는.
지금은 솔직히 제가 되게 게으른데 이십 대만큼은 내가 가슴에 손을 얹고 최선을 다했다.
음. 음.
더 이상 열심히 할 수 없다.
음. 그런 시간이 있었다는 게 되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.
예. 예, 진짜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
예.
어.
음.
네.
지금 뭔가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신 게 있나요?
지금은 뭔가를 하나만 열심히 하기에는 삶이 너무 복잡해가지고.
맞아요.
음.
그죠? 아시죠? 그냥
음.
육아를 열심히 하고 계신 거죠?
닥치는, 아니 그냥 닥치는 대로. 지금 내가 육아할 시간이면 육아, 뭐 일을 해야 되면 일.
어, 맞아요.
그냥 지금은 옛- 솔직히 이십 대, 삼십 대처럼, 삼십 대에 애 낳았으니까 그때도 못했고 이십 대처럼 계획표를 짜서 이렇게 못합니다.
음.
이제는.
음.
예, 삶에 너무 많은 어, 변수가 생겨서 지금은 계획 세우는 걸 포기했고요.
자꾸 치고 들어와. <laughs> 네네.
음.
어,
그냥 닥치는 대로.
<laughs>
음,
근데 엄마가 되고 좋은 점은 뭐냐면 예전엔 뭐 하나를 하려면 상당히 오래 준비를 했어요.
음. 음.
그죠? 그게 또 미덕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엄마가 되고 나니까 시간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순간 집중력이 되게 엄청 생겨요.
맞아요. 맞아요.
음.
예.
저 웹서핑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아, 일단 앉아서 한참 걸리는 거예요.
네.
뭔가 제대로 된 일을
음.
음, 음, 음.
하기 전까지. 근데 이제 그럴 시간이 없어요, 정말.
예.
음.
근데 오히려 제가 방송을 해보면 대본도 훨씬 빨리 외워지고 오늘 빨리 난 몇 시까지 끝내고 다음 일을 해야 되니까.
음.
그러니까 여러분 엄마가 된다고 해서 꼭 일에서 처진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.
음.
순간 집중력이 엄청 올라가니까.
음.
예.
음.
음.
벼락치기를 잘하게 된다.
예, 맞아요.
네.
야, 좋은 스킬이네.
음.
네.
이제
아나운서 되시고 나서 이제 좀 책에서 좀 많은 비중의, 많은 비중이라고 해야 될까요?
네.
음.
디제이 얘기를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
어, 하고 싶어요.
그때가,
라디오 디제이.
예.
어, 라디오 디제이가 또 앵커 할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을 많이 주신 것 같아서 거기는 소통이 또 일어나니까 그게 또 네.
예. 그러니까 저는 책에 나오지만은 인기 프로를 했던 건 아니고 강릉에서 시골, 예, 시골 방송처럼 했고
네네. 강릉에서. 네.
음.
서울에서도 하긴 했는데 새벽 방송이었거든요.
네.
음.
그래서 막 연예인이 많이 나오는 화려한 프로는 아니었어요. 물론 게스트로 나가긴
음.
음.
했지만 제가 그런 프로는. 근데 이 이십 년 정도 했잖아요. 돌이켜 보니까 오히려 초반에 만났던 그, 그 지방 분들 새벽에 거의 안 듣는데
음.
음.
그런 분들은 성함까지 거의 기억이 많이 나요. 예,
어.
어.
오히려.
그러니까 그렇게 라디오가 또 힐링이 된다고 엠씨분들 그만두면 다 울고 막 그러시잖아요.
예. 예, 제가 되게 위로를 많이 받았고, 예. 그래서 다시 하고 싶은데 다만 제가 외적인 이미지가 뭐 앵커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
음.
어.
기회가 쉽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
어.
음.
멜론에서 작년에 한 십, 삼십이 회 정도 진행을 했었어요. 근데 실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많았죠.
그리고 또 에이아이 음성도 조수빈 아나운서 음성이라는 얘기 듣고 되게 놀라웠는데.
예. 예. 예.